왕건이 죽은 뒤 이 왕위 계승을 두고 혼란스러운 상황이 전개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왕건의 넷째 아들인 광종이 고려의 네 번째 왕이 되었습니다. 이 왕건 사후 혜종과 정종대에는 왕권이 매우 불안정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광종은 왕권을 강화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광종은요, 왕권 강화를 위해서 노비안검법을 실시하면서 이 호족이 불법적으로 소유했던 이 노비들을 해방시켜줍니다. 그리고요, 과거제를 실시해서요, 가문에 상관없이 능력이 뛰어나면 누구나 관직에 오를 수 있도록 합니다. 이런 광종의 정책에 따라서 왕권은 강화되었습니다. 이 광종의 왕권 강화 이후 성종이 왕위에 오릅니다. 성종은요, 관리들에게 당시 정치에 대한 개혁안을 내도록 숙제를 줍니다. 관리들이 낸 개혁안 중 이 최승로의 시무 28조, 요거 괜찮네. 요거 받아들인 성종은요, 유교를 국가 통치 이념으로 삼았습니다. 성종은요, 중앙과 지방의 통치 체제를 정비하기 위해서 중앙 통치 기구를 이성, 육부로 정비했고요. 지방에는 12목을 설치하고 지방관을 파견했습니다. 또 이 수도 개경에는요, 국자감을 설치하고 지방에 향교를 세우는 등 유학 교육에 힘썼습니다. 안녕! 내일도 꼭 하루 한강!